똑똑정보입니다. 용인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을 유통 마진 없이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가 운영됩니다. 매주 화, 수요일은 행정타운 청소년 수련관 앞, 목요일은 수지구청 광장, 금요일은 기흥구청 광장에서 신선한 먹거리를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태풍, 홍수 등 풍수해로 인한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풍수해 보험을 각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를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풍수해 보험에 가입하면 국가와 지자체로부터 보험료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은 무료로 가입됩니다. 보건소에서는 올해 천구백칠십삼 년생인 만 사십 세와 사십칠 년생 만 육십육 세 남녀를 대상으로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비용은 무료이며 지역별 지정 의료기관에 사전 예약 후 검진받으면 됩니다. 책 읽는 용인 시민 한 책 하나 된 용인, 시민 투표를 통해 올해의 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어린이 도서로는 황선미의 마당을 나온 암탉, 성인 도서로는 김여령의 완득이가 정해졌습니다. 용인시 도서관은 오는 오월 북콘서트를 시작으로 시민들이 책을 통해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용인 시민을 위한 무료 공개 특강 레인보우 아카데미가 오는 이십구일 시청 에이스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특강은 국제구호활동가 한비아 씨가 진행하며 시민 누구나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